안녕하세요, 상민입니다. 아마존에서는 하지 말아야 하는 행동들이 존재해요. 어떤 사람들은 제품 후기를 빨리 얻을 수 있는 지름길을 찾고 싶은 마음에 아마존에서 하면 안 되는 행동인 줄 알면서도 하지 말아야 하는 행동들을 저지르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어떤 사람들은 정말 순수한 마음에 아무것도 모른 채 아마존에서 하면 안 되는 행동들을 저지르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 영상에서는 그 아마존에서 하면 안 되는 행동들 4가지를 자세하게 알아보도록 해볼게요. 그럼 바로 시작해서 아마존에서 하면 안 되는 행동 첫 번째, 소비자를 아마존이 아닌 다른 연락 채널과 웹사이트로 옮기려고 한다. 아마존에서는 소비자의 정보와 셀러들의 정보를 굉장히 타이트하게 모니터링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아마존은 셀러들과 소비자의 소통이 모두 아마존 내에서 이루어지기를 원해야 하는데요. 여기서 만약에 저희가 소비자분들과 연락을 할 때 저희 손님들에게 저희 이메일을 따로 보내주면서 앞으로의 연락을 이메일로 해달라고 한다든지, 아니면 저희 웹사이트 주소를 따로 적어줘서 앞으로의 구매를 저희 웹사이트로 와서 해달라고 부탁하는 건 절대로 안 돼요. 아마존은 셀러들과 소비자의 모든 연락이 모두 아마존에서 이루어지길 원해하고, 그래야지만 아마존에서는 셀러들의 행동을 하나씩 하나씩 타이트하게 모니터링을 할 수 있는 것이죠. 그래야지 이 셀러가 무슨 수상한 행동을 하는 셀러인지 아닌지를 알 수 있으니까요. 아마존에서 하면 안 되는 행동 두 번째, 아마존에서는 제품 후기, 제품 리뷰를 가지고 장난치는 것 절대로 금지되어 있어요. 초보 셀러분들이 아마존 사업에서 가장 힘들어하는 부분이 바로 이 제품 후기 쌓기예요. 제품 후기가 중요하다는 건 정말 그 누구도 부정할 수 없는 사실이에요. 하지만 이제 막 아마존 사업을 시작해서 아무것도 모르는 초보 셀러로서는 제품 후기 하나 쌓기도 너무 힘든데요. 그렇기에 초보 셀러님들은 열심히 하고 싶은 마음에 여러 곳에서 제품 후기를 쌓는 방법을 알아보시는데요. 하지만 아쉽게도 많은 한국 아마존 전문가 분들이 추천해 주시는 제품 후기 올리는 방식들은 하나같이 다 너무 위험한 방식들이에요. 예를 들어서 지인 찬스를 사용해서 저희 지인들에게 저희 제품 리뷰를 남겨달라고 부탁한다거나, 아니면 아마존 리뷰 클럽 같은 곳에 들어가서 셀러들끼리 서로서로의 제품 후기를 남겨주는 방법들 같이 아마존에서는 절대로 하면 안 되는 행동들을 추천해 주시고는 하는데요. 아니, 솔직히 말해서 아마존이 어떻게 이 사람이 저희 지인인지 아닌지를 알 수 있겠어요? 그쵸? 그건 여러분이 아마존에 대해서 전혀 모르고 있기 때문에 하실 수 있는 생각이에요. 만약에 여러분이 아마존에 계정이 있고 여러분 핸드폰에 아마존 어플이 깔려 있다면 아마존은 이미 여러분에 대해서 여러분이 여러분을 알고 있는 것보다도 훨씬 더 잘 알고 있을 거예요. 여러분이 평소에 어떤 제품을 구매하고 지금은 무엇에 관심이 있고 누구랑 같이 살고 누구랑 지금 인터넷을 공유하고 있고 등등 아마존은 이미 여러분에 대해 엄청난 데이터를 지니고 있어요. 참 무섭죠.
맞아요. 그렇기에 아마존 사업은 절대로 간단하게 여길 사업이 아니에요. 절대로 에이, 아마존이 이 사람이 나랑 친한 사람인지 알 수 있겠어? 아마존이 이런 것까지 알 수 있겠어? 라고 생각한다면 큰 코 다치실 거예요. 뭐 여러분 지인이 여러분 제품인지도 모른 채 어떻게 하다가 여러분 제품 하나를 구입하고 그 제품에 어떻게 하다가 리뷰 하나 남기는 건 아마존에서도 이해하고 넘어갈 수 있겠지만, 여러분이 제품을 런칭하자마자 여러분 지인으로 의심되는 10명의 사람들이 갑자기 여러분 제품에 좋은 리뷰를 남겼다라고 한다면 분명 그 제품 후기는 모두 다 지워지고 아마 여러분의 계정은 경고를 받게 되실 거예요. 아마존에서 절대로 하면 안 되는 행동 세 번째, 소비자에게 소량의 금전적인 혜택 아니면 보상을 주면서 소비자에게 좋은 리뷰를 부탁하는 것이에요. 여기서 많은 셀러분들이 헷갈려 하시는 부분이 있으세요. 아마존에서는 저희가 소비자분들에게 솔직한 제품 후기를 부탁하는 건 막지 않아요. 하지만 저희가 소비자분들에게 좋은 제품 후기를 남겨달라고 구걸하는 건 아주 심각하게 받아들여요. 생각해보세요. 만약에 아마존 측에서 소비자 의견을 듣기 싫었다면 아마존에서 제품 후기라는 것 자체를 만들지 않았겠죠. 하지만 제품 후기를 부탁할 때 어떻게 말하는 건 되고 어떻게 말하는 건 안 된다고 하니까 좀 헷갈리잖아요. 자, 그럼 아예 어떻게 얘기하는 건 괜찮고 어떻게 얘기하는 건 안 되는지 예로서 보여드릴게요. 여러분의 솔직한 의견을 듣고 싶습니다. 밑에 링크를 클릭하셔서 저희 제품에 대한 여러분의 솔직한 의견을 다른 사람들에게 공유해주세요 라고 얘기하는 건 괜찮아요. 하지만 저희 제품에 대해 좋은 리뷰를 남겨주세요. 아니면 좋은 리뷰를 남겨주신다면 다음 제품을 공짜로 드리겠습니다. 아니면 이미 나쁜 리뷰를 남긴 사람들에게 연락을 해서 지금 나쁜 리뷰를 지워주신다면 여러분 제품 가격을 모두 환불해 드릴게요 라고 연락하는 것은 절대로 하면 안 돼요. 그리고 괜히 교활한 화술까지 사용하면서 좋은 리뷰를 부탁하는 것 또한 아마존에서는 절대로 금지된 행동 중 하나예요. 예를 들자면 저희 제품을 사용하면서 좋으셨다면 리뷰를 남겨주시고 나쁘셨다면 저희에게 이메일을 남겨주세요. 이런 식으로 좋은 리뷰만을 유도하는 것 또한 문제가 되죠. 아마존에서 절대로 하면 안 되는 행동 네 번째, 여러분 제품을 아마존 첫 번째 페이지로 올라가기 위해서 여러 가지 장난을 치는 것 또한 안 돼요. 여러분 제품이 아마존 첫 페이지로 올라가는 것은 굉장히 중요해요. 아마존에서 60%에서 70% 정도의 판매가 아마존 첫 페이지에서 결정난다라고 하는데요. 그렇게 많은 셀러분들이 이 첫 페이지로 올라가기 위해서 정말 여러 가지 창의적인 방법들을 생각해 왔어요. 예를 들자면 giveaway 프로모션이라고 저희 제품을 공짜로 수많은 사람들에게 나눠주어서 짧은 시간에 엄청난 판매량으로서 저희 제품을 아마존 첫 페이지로 가게끔 하거나, 저희 지인들이 직접 저희 제품을 엄청난 양으로 구입하고 저희는 다시 그 제품을 돌려받고 저희 지인들에게 돈을 돌려주고 저희 제품은 그로 인해서 아마존 첫 페이지로 올라가는 것이죠. 어떠세요? 사람들 참 이리저리 창의적인 방법들 많이들 생각해내죠. 뭐 이게 돈이 걸려있는 문제다 보니까 사람들이 여러 가지 창의적인 방법들을 참 많이 떠올리시는 것 같더라고요. 저도 아마존 처음 시작했을 때는 제가 아마존보다 더 똑똑한 마냥 여러 지름길 방법들을 알아보고 이런 방식 저런 방식 다 시도를 해보다가 총 3번의 계정 정지를 받고 나서야 느낀 점은, 그냥 존재하지 않는 지름길 찾아 헤매서 두 발자국 앞으로 갔다가 다시 두 발자국 뒤로 돌아오는 것보다 그냥 좀 천천히 가더라도 한 걸음씩 한 걸음씩 확실한 한 걸음을 걷는 것이 훨씬 빠르겠구나 라고 느꼈죠. 어차피 저희는 이미 아마존과 인터넷이라는 지름길 같은 존재를 찾고 그 존재의 도움을 받고 있으니까 괜히 더 빨리 큰 돈 벌어보려고 아마존을 접근하는 것이 아니라 아마존의 도움으로 진정한 브랜드를 키운다라는 식으로 처음부터 제대로 아마존을 접근하신다면 위에 아마존에서 절대로 하면 안 되는 행동들 없이도 충분히 아마존에서 성공적인 브랜드를 키우실 수 있으니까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들은 존재하지 않는 지름길을 찾는 여러분이 되시지 마시고 천천히 한 걸음씩 한 걸음씩 앞으로 나아가는 브랜드 오너가 되시기를 바랄게요. 그럼 이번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그럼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